한 주간 동안 계속 제 마음에 주시는 감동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림이었습니다. 어, 괜히 우리 하나님께 엎드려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을 강하게 주셨어요.
아멘.
그래서 제가 이번 주간 동안에 해본 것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정말 실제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본 거였습니다. 그래서 새벽에도 제가 조용히 하나님 앞에 얼굴을 어, 대고 엎드려 보고요. 수요 예배 전에 일찍 올라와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저의 얼굴을 바닥에 대고 엎드려 보았습니다. 금요 기도회 전에도 또 하나님의 전에 일찍 올라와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직 우리 하나님 앞에 저의 얼굴을 바닥에 대고 엎드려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이 이거였구나, 네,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엎드리기만 했는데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가 저에게 덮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아멘.
앞으로 자주 우리 하나님 앞에 좀 엎드려 보려고 합니다.
아멘.
영적으로 너무 좋다는 것을 새삼 알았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하나님 앞에 엎드려 보는 여러분들의 신앙의 자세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한 것이 있었습니다.
아멘.
그게 뭐냐 하면 성경 속에서 엎드리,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냥 뭐 다른 엎드림 말고 하나님 앞에 엎드린다는 내용의 성경 구절들을 성구사전을 통해서 쭉 찾아봤습니다. 와, 성경 속에 우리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의미로, 경외한다는 의미로 엎드린다는 내용이 성경 속에 이렇게 많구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모습들이 성경 속에 이렇게 많이 기록되어져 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우리 하나님 앞에 엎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우리의 신앙의 자세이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우리의 자세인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엎드림은 최고의 존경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나셨는데 마귀가 와가지고 예수님을 시험을 합니다. 세 가지 시험을 하는데 세 번째 시험이 뭐였나 하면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라. 그러면 이 모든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한 거였어요. 쉽잖아요. 엎드리는 게 뭐 그렇게 어려워요? 아, 그냥 넙죽 엎드리면 되는데 예수님께서 마귀 앞에 엎드리지 않았어요. 어려워서 엎드리지 않은 건가요?
아멘.
아닙니다. 엎드리는 거 쉬워요. 잠깐 숙이면 돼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엎드리지 않은 이유는 엎드림은 존경이기 때문에, 엎드림은 경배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마귀에게는 엎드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러셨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예수님께서 그 얼굴이 땅에 닿도록 엎드리는 모습이 성경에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얼굴을 땅에 대셨다라고 나와요. 누구께 엎드린 거였죠? 하나님 아버지께 엎드린 거였어요.
아멘.
예수님은 마귀에게는 일체 아무리 좋은 것을 준다라고 해도 그 앞에 엎드리지 않았었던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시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엎드림은 최고의 경배입니다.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에 엎드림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예배에 엎드림의 예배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가짐의 엎드림의 태도, 이것은 우리에게 항상 항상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도 사도 요한이 본 환상인데요.
아멘.
하나님의 보좌에 둘러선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을 상징하는 네 생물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 앞에 엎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여 주신 그 놀라운 은총 앞에 엎드리지 않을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아멘.
진정 우리 하나님을 만난 사람, 진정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사람은 그 앞에 엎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릴 때 우리의 마음 중심이 하나님 앞에 엎드림의 자세가 꼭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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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가 앞으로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이 그 놀라우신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결국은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치고 하늘나라로 갔을 때 그 앞에 광대하신 모습으로 앉아 보좌에 앉아 계시는 하나님 앞에 그때는 정말 우리가 그 앞에 엎드리지 않을 수 없는 그 날을 바라보면서 지금 하나님 앞에 엎드림의 신앙생활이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의자에 앉으셨지만 우리의 마음 중심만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엎드림은 가장 간절함입니다.
아멘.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은요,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 당시 회당장이면 제법 권위 있는 사람입니다.
아버지.
회당장이면 제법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네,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 회당장입니다. 그런데 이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리셨습니다.
아멘.
왜요? 야이로의, 회당장 야이로의 외동딸 열두 살밖에 되지 않은 외동딸이 죽어가고 있었거든요.
아버지.
자기 딸 열두 살밖에 되지 않은 외동딸, 자기 딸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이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먼 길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앞에 도, 도달하자마자 바로 엎드립니다.
아버지.
왜요?
간절함입니다.
아멘.
사모함입니다.
아멘.
주님, 제 딸을 살려주세요.
아멘. 아멘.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여러분, 그 앞에 엎드리지 않는 아버지가 과연 가능할까요?
아버지.
그 딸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와서 엎드리지 않는 아버지가 과연 상상이나 될까요?
아버지.
그 아버지가 자기 딸을 위해서 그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 모습이 바로 사모함, 간절함이었습니다. 절박함이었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은 간절함과 사모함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예배의 사모함이 사라지고 우리의 기도와 찬송의 헌신의 사모함이 사라져서는 안 됩니다.
아멘.
우리는 그 엎드림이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 속에 엎드림의 자세가 우리들에게 갖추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모함과 간절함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그러해야 됩니다.
아멘.
빛나는 보좌 앞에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는 예배 안 됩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놀라운 은총으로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는 우리의 기도의 모습 안 됩니다. 우리의 몸의 자세만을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중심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중심, 우리 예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우리의 중심을 준비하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딱 엎드려 보니까요, 정말 제 위로 덮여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과 임재가 느껴졌습니다.
아멘.
그 엎드림 속에서
아멘. 아버지.
그냥 습관처럼 제가 기도하고 습관처럼 예배했던 제 모습을 조금 바꿨는데, 그리고 솔직히 제가 정말 이런 감동이 와가지고 진정으로 한번 엎드려 보고 싶어서 엎드려 봤는데, 누가 시켜서도 아니고요, 제 스스로 정말 이 감동이 제 안에 일어나서 엎드려 봤는데 정말 놀라운 은혜의 자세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이 감동을 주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제일전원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이 엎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는 믿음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엎드리겠습니다.
아멘.
더 엎드리겠습니다.
아멘.
예배를 통하여 엎드리고, 기도를 통하여 엎드리고, 찬송을 통하여 엎드리겠습니다.
아멘.
그 보좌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 우리를 덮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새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문제가 엎드리는 순간에 무너지고 떠나가는 역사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렸을 때 그 딸이 살아났던 것처럼 예수님 앞에 엎드릴 때 우리의 삶의 놀라운 돌파와 은혜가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